김태희, 나이 20살, 모델 경력 6개월. 태희는 얼마 전 10대와 20대 초반 젊은 여성층으로부터 가장 인기가 있다는 패션 잡지에서 촬영 제의를 받았다. 오늘 촬영은 그 첫날. 평소보다 유난히 신경이 쓰이는데
눈 너무 돌리지 말고.
사진 작가와도 초면이라 서로 빨리 호흡을 맞춰야 원하는 컨셉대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데 어쩐지 약간 긴장이 되는 모양이다.
바람을 모래만 날렸어요. 잠깐만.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태희는 어느새 여유를 찾고 여름 의상을 아주 시원하게 잘 살린다는 평가를 받았다. 발랄한 소녀풍의 이미지부터 깨끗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까지 의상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연출하는 태희. 그녀는 과연 프로모델? 이른 아침 태희가 발걸음을 재촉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학교. 태희는 국내 최고의 명문대학에서 의류학을 전공하고 있다. 오늘은 기말고사 대신으로 내준 과제검사가 있는 날. 촬영 때문에 시간이 모자랐던 태희는 검사 직전까지도 손놀림이 바쁘기만 한데.
보통 그릴 때는 이렇게 조각 나서 완성된 걸로 그리지 말고 기본 원형이 있으면은 네가 파고 싶은 분량을 더 파고 싶으면 더 내려와도 상관없.
예. 예. 예.
누구보다 전공에 열심인 학구파 태희. 실습과 과제를 해결하는 데만도 하루 24시간이 빠듯한 속에서 과연 어떻게 모델이 될 수 있었을까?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그냥 막연하게 한 번쯤 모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 적극적으로 제가 먼저 뭐 찾아가고 이렇게는 못했는데 우연한 기회에 흔히 말하는 픽업이라고 하는.
하여간 얼굴이 예쁘면 어디서나 눈에 띈다니까요. 아유, 부러워라. 태희가 모델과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지하철. 태희를 눈여겨본 광고회사 직원이 지하철 안까지 따라갔대나 뭐래나?
상당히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제일 먼저 저의 가슴에 와닿고요. 맑은 눈이 저한테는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가능성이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
저희요?
뭐 그날이라고
집에만 있을 순 없잖아요?
마음 놓고 나갈 수 있어요.
깨끗한 외모의 여학생만 모델로 해 화제가 됐던 이 광고가 첫 출연작. TV 광고를 시작으로 패션 잡지의 모델로도 활동하게 되면서 태희를 알아보는 사람들도 많아졌다. 학교 식당만 가도 말을 건네는 학생들이 제법 늘어 이제는 일일이 인사까지 나누는 여유가 생겼는데 오늘 점심은 평소 따르던 후배들과 함께다.
야, 이제 동아리 들었어? 아직? 너는?
오래전 약속을 이제야 지키게 돼 좀 미안한데 바빠진 태희가 이제 유명세를 치르기 시작한 건지도 모르겠다.
야, 정환이는 바쁘겠다.
학생 중에 CF 모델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왔거든요, 저희가.
예.
알고 계세요?
예.
네? 그 친구 누구예요?
의류학과 김태희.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데에서는 좀 부럽죠.
별로 안 이쁘게 나왔다고 막 얘기하던데.
<laughs>
능력이 돼서 하는 거니까 부럽죠.
태희가 수업을 마치고 들른 곳은 모 광고 기획사.
의상이 굉장히 깨끗해야 돼. 깨끗하고 좀 청순한 그런 좀 느낌이 좀 잘 좀 맞아 떨어져야 된다.
꾸며지지 않는 어떤 그 자연적이고 가장 사실적인 그런 컨셉이 제일 중요하니까 태희 쪽에서.
계약이 체결되면 요즘 가장 인기가 높은 휴대전화 광고에 출연할 수 있는데 과연 성사가 될까?
진짜 진짜 실제 모델을 우리가 전문 모델이 아닌 쓴 것처럼 자연스럽게
보면 아주 자연스럽고 진짜 리얼리티가 좀 살아있잖아요.
주위에서 무조건 예쁜 것이 아니라 꾸며지지 않은 그런 어떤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면이 있어서 저희가 같이 부합이 된다 해서 지금 검토를 하고 지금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닮았다고 하는 연예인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중에 제일 많이 얘기를 듣는 사람이 이나영 씨하고 우희진 씨.
알아맞혀봐. 기존의 스타와 닮았으면서도 본연의 개성만 살아있다면 일석이조의 장점. 알아맞혀봐. 깨끗하고 자연스런 태희의 얼굴. 화장을 해도 바래지지 않는 청순함. 누군가와 많이 닮은 듯하지만 흔치 않은 깨끗함. 이것이 바로 태희가 가진 모델로서의 경쟁력이다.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의상 디자이너의 꿈을 펼치기 위해 열심인 태희. 그녀에게 모델 활동은 아주 색다르고 화려한 도전이다. 이제 그 속으로 첫 발을 디딘 그녀가 더 큰 꿈을 이루어가길 기대해본다.
네, 아, 참 어린 나이에 야무져 보이고 그리고 자기 일도 열심히 하고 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참 보기 좋으네요.
네.
네.
참 보기 좋고 부럽기도 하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좀 화도 나고 약오르고 이게 사실 솔직한 심정이에요.
네. 네. 맞아요. 약올라요.
이
<laughs>